자, 이제 선생님 얼굴이 보이니? 음.
네.
자, 선생님 얼굴이 활성화가 됐어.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다 온 것 같으니까 우리 어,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하다가 만약에 너무 뭐 중간에 소리가 많이 들린다라고 한다면 어, 선생님이 어, 알아서 오디오를 이제 끄도록 할 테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네, 쌤, 쌤, 저 양태수인데 저 화면이 안 보이는데 잠깐 나갔다 들어올까요?
어, 누구니? 어, 나갔다 들어와. 어, 유나까지 들어왔네.
저 안 보여요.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도록. 자, 그러면
저도 잠깐 나갔다 올게요.
어, 나갔다. 아침 너네 이제 해보면은 알겠지만 일 교시에는 약간 버벅대는 게 있더라고. 한 이 교시, 삼 교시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되는 것 같아. 어, 일단 뭐 한, 한없이 계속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뭐 지난 시간이라고 해봤자 너네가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었겠지만 그 온라인으로 우리가 처음에 이 학기 들어서 에너지띠라는 걸 배웠을 거야. 에너지띠. 에너지띠를 배우고 그 다음에 반도체에 대해서 배우게 됐었지. 반도체. 그래서 에너지, 에너지띠와 반도체 중에서 N형 반도체하고 P형 반도체를 배웠어. 배웠니? 기억나니? 어, 너네가 이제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었던 그 P형 반도체, N형 반도체까지 우리가 배우게 됐는데, 어, 오늘은 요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이용한 그 다이오드, 다이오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 오늘 이 다이오드는 너네가 배우는 과정에서 내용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 내용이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어, 요 다이오드에 대한 내용은 오늘 이 쌍방향 수업으로도 진행을 하지만 어, 다음 주에, 다음 주에도 너네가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게 될 텐데, 온라인 수업 첫 시간에, 첫 시간에 요 수업 영상을 한 번 더 우리가 확인하는 걸로 할 거야. 한 번 더. 그래서 어, 오늘 일단 배우고 다음 시간 첫 시간에 뭐 복습을 한다는 의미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나갔다 들어온 친구들 전부 다 수락을 해줬고, 자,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아, 이거
자, 화면 공유된 거 보이니?
네.
어, 화면 공유가 됐을 거야. 자, 그러면 보자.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울 내용은 다이오드에 대한 내용이야. 다이오드에 대한 내용. 자, 다이오드라고 하는 것은 여기 정의를 보니까 어, 두 개의 단자, 두 개의 단자. 지금 선생님이 필기하는 게 조금 느리네. 음. 지금 혹시 다이오드에, 어, 됐네. 어, 지금 선생님이 화면에, 선생님 화면에 보이는 거랑 너네 화면에 보이는 거랑 조금 그 싱크가 차이가 날 수가 있을 것 같아. 지금 선생님도 그 부분을 확인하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화면이 조금 느리더라도 그거를 감안하고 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합시다. 자, 다이오드라고 하는 것은 두 개의 단자로 되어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두 개의 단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앞 시간에 배웠던 P형 반도체, P형 반도체하고 N형 반도체 요 두 개를 의미하는 거야. P형 반도체하고 N형 반도체를 이제 두 개의 단자라고 하고, 요 P형 반도체하고 N형 반도체 두 개가 연결된 형태를 우리가 다이오드라고 한다라는 거. 근데 다이오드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바로 다음에 나오는 전류를 한 방향으로 흐르도록 한다라는 게 매우 중요한 특징이 됩니다. 전류를 한 방향으로 흐르도록 한다. 자, 전류를 한 방향으로 흐르도록 한다라는 것을 조금 이제 고급스러운 말로 표현을 하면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정류작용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정류작용이라는 거 들어본 사람 있니? 정류작용? 음, 자, 정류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전류를 한쪽 방향으로 흐르도록 하는데, 우리가 전류의 종류를 보면 교류전류라는 게 있고 직류전류라는 게 있어. 교류전류라는 게 있고 직류전류라는 게 있는데, 교류는 전류의 방향이 계속 바뀌는 이러한 전류를 우리가 교류전류라고 하고, 직류는 어, 전류의 방향이 한쪽 방향으로만 이렇게 진행되는 전류를 직류전류라고 하는데, 이런 교류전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 이거를 우리가 정류작용 그리고 다이오드의 역할이 된다라는 거야. 어, 다이오드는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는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접합해서 만든 소자를 전체적으로 우리가 다이오드라고 표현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피엔 접합 다이오드라고 긴 명칭이 있지만 이게 꼭 아니더라도 우리가 그냥 다이오드라고 얘기한다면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접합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어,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접합한 걸 다이오드라고, 하, 다이오드라고 한다라는 거. 자, 아까 좀 전에 어, 지금 선생님이 너네 전체 그 너네 반이 좀 인원이 많지? 삼십오 명이라 지금 선생님 한 화면에 나오진 않지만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얼굴이 숨 잠깐 어, 몇 명이 나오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이, 삼, 사, 오, 어, 거의 다 나오는구나, 여기. 자, 여기 지금 얼굴이 나오고 있는데, 음, 지금 이제 음소거를 해제했다가 다시 음소거한 친구들이 있어. 이 친구들은 상관이 없는데, 카메라는 일단은 얼굴이 조금 보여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선생님이 확인이 가능을 해서 지금 보면은 뭐, 그래도 그나마 양호한 건 현태 정도? 지금 보니까 현태 정도는 얼굴이 어느 정도 이제 반 잘려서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나오긴 하는데 지금 뭐 얼굴이 안 나오는 친구들이 꽤 있어. 준이나 그다음에 어 그치 카메라 태규 같은 경우나 그다음에 또 어디 있을까? 어 뭐 그렇게 얼굴이 안 나오는 친구들이 있는데 얼굴이 좀 나오게. 찬혁이도 조금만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아. 지금 머리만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어, 오케이. 자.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금 확인도 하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P형 반도체에서, 아, 다이오드 같은 경우 아까 전류가 한쪽 방향으로 흐른다라고 얘기했지? 전류가 한쪽 방향으로 흐른다라고 얘기했는데, 어, 어디서 흐르게 되냐면 지금 여기 이 번, 동그라미 이 번처럼 P형 반도체에서 N형 반도체 방향으로 전류가 잘 흐른다라는 거야. P형 반도체에서 N형 반도체로 전류가 잘 흐르게 된다라는 거. 자, 이렇게 우리가 간단하게 다이오드에 대해서 어떤 정의를 좀 내려봤어. 다이오드란 무엇인가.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지금 다이오드의 그림이 보이니 안 보이니? 다이오드 그림이 보이는 사람. 지금 보이니?
보여요.
어, 지금 이제 넘어갔지.
네.
자, 우리가 이제 다이오드의 그림과 다이오드의 기호를 조금 눈에 익숙해져야 되는데, 어, 예전에는 시험 문제 출제될 때 수능, 그 다음 모의고사, 그 다음에 뭐 내신 문제도 마찬가지. 이 왼쪽에 있는 다이오드의 그림의 형태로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됐어. 근데 최근에, 그러니까 특히 작년, 작년 같은 경우에 오른쪽에 있는 다이오드의 기호, 우리가 기호는 사실 잘 배우진 않지만 어, 시험 문제에서 오른쪽에 있는 다이오드의 기호가 출제가 되고 있는 그 추세야. 그래서 다이오드의 기호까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다이오드의 구조를 보면 이렇게 P형 반도체, N형 반도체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지금 그림처럼 항상 왼쪽이 P형, 오른쪽이 N형 이런 건 아니야. 상황에 따라 뭐 P형과 N형이 서로 바뀌어서 연결이 될 수도 있어. 이거는 뭐 상관없다라는 거. 하지만 그림으로 표시가 될 때는 P형 반도체에서는 전하 운반체 역할을 하는 거. 전하를 운반, 전하 운반체 역할을 하는 게 누구냐면 양공이었지, 양공. 그래서 P형 반도체에서는 양공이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N형 반도체에서의 전하 운반체 역할을 하는 거는 누구냐면 전자였단 말이야, 전자.
양,
그래서 전자가 표시가 될 거야. 그럼 너네한테 물어볼 때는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표시해주고 요 안에 있는 전하 운반체가 무엇이냐, 양공이냐 전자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어떻게 물어볼 수도 있을까? 전자와 양공을 제시해주고 얘가 P형 반도체냐 N형 반도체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지.
그치?
네.
어, 자, 이렇게 반대로 물어볼 수 있으니까 항상 어, 그 각각의 불순물, 비고유 반도체와 전하 운반체의 어떤 그 연결을 잘 시켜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오른쪽을 보면 얘는 기호인데 어, 다이오드의 기호를 보면 화살표를 그려놓고 이렇게 짝대기처럼 그려놨어. 그리고 전류의 방향을 표시해놨지. 그래서 전류의 방향은 항상 어느 방향이냐면 어, 화살표 방향이 전류의 방향이 되는 거야. 전류의 방향. 근데 우리가 앞에 좀 전에 우리가 살펴봤어. 다이오드에서 전류의 방향은 어디서 어느 바, 어디로 흐르게 되냐면 P형 반도체에서 N형 반도체 쪽으로 흐른다라고 했잖아. 우리가 P형 반도체에서 N형 반도체 쪽으로 흐른다, 흐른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이 기호에서 본다면 왼쪽이 P형 반도체일 거고 오른쪽이 N형 반도체일 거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 기호로 봤을 때 아, 어디가 P형 반도체이고 어디가 N형 반도체이구나 라는 것도 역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거. 그 너네 전류가 음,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있어. 만약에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있으면 전류의 방향은 어디서 어디로 흐를까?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 둘 중에.
플러스에서
그러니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류가 흐르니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전류가 흐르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어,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전류가 흐른단 말이야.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그래서 여기 보면 P형 반도체에서 N형 반도체 쪽으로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는 P형 반도체 쪽에 플러스 극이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고 N형 반도체 쪽에 마이너스 극이 연결된 상태란 얘기야. 요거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연결한 이 연결 방식을 뭐라고 하냐면 순방향 바이어스. 이러, 이러한 연결 방식을 순방향 바이어스라고 한다. 그러니까 P형 반도체 쪽에 플러스 극이, N형 반도체 쪽에 마이너스 극이 연결된 상태인 거지. 만약에 왼쪽 그림에서, 왼쪽 다이오드 그림에서 지금 이 다이오드에 전류가 흐르고 있다. 만약에 이 다이오드에 전류가 흐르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어떻게 연결돼 있다고 보는 거야? P형 반도체 쪽이 플러스 극이, N형 반도체 쪽이 마이너스 극이 연결돼 있다고 보는 거지. 반대로 연결되면 어떻게 될까? 만약에 P형 반도체 쪽에 마이너스 극이 연결되고 N형 반도체 쪽에 플러스 극이 연결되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전류가 안 흘러요.
전류가 안 흘러요.
전류가 안 흘러요.
어, 전류가 안 흐르게 돼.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라는 거야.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이오드의 내부 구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다이오드 내부 구조에 대해서. 자, 중간 점검. 화면이 안 나오는 친구들은, 얼굴이 안 나오는 친구들은 얼굴이 나오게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어, 지금 선생님이 얼굴이 안 나오는 친구들은 뭐 깊은 의심을 하는 건 아니지만 한 팔십 퍼센트는 뭔가를 다른 걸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얼굴이 나오도록. 자, 봅시다. 어, 다이오드의 이제 전하 분포인데 다이오드가 그럼 내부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려고 해. 자, 다이오드의 내부 구조를 보면 일단 요거를 P형, 요 크게 한번 확대해 볼게. 자, P형 반도체하고, 어, P형 반도체하고 N형 반도체의 내부 구조를 보면 P형 반도체에서 어, 전하 운반, 전하 운반자의 역할을 하는 양공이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지, 그림으로 양공. 그 다음에 N형 반도체에는 전자, 전자가 이렇게 파란색 동그라미 형태로 표시가 되어 있어. 요거는 우리가 이제 많이 들어서 선생님도 지금 수업 시작하면서 계속 설명했기 때문에 요 정도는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거야. 그런데 P형 반도체에는 양공이 전하 운반자의 역할을 하지만 양공만 있는 건 아니야. 그리고 N형 반도체 역시 전자만 있는 건 아니야. 여기도 각각 플러스 전하도 있고 마이너스 전하도 같이 있어. 물론 P형 반도체는 양공이 많이 있고 N형 반도체는 전자가 많이 있겠지. 하지만 걔네만 있는 건 아니라는 거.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 자, 불순물 그리고 가로치고 고정이라고 되어 있는 게 요거 되어 있는데 이것의 의미는 뭐냐면 어, P형 반도체 먼저 보면 양공도 있지만 양공도 있지만 불순물에 의한 마이너스 성질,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애들도 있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 불순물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이건 우리가 온라인 클래스 지난 시간에 너네가 영상을 통해서 배웠을 텐데 아마도 선생님 기억에 교과서 백오십 페이지쯤에 있는 것 같아. 거기 보면 이 P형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불순물을 집어넣잖아. 고유 반도체에다가 불순물을 집어넣는데 뭐 여러 가지 집어넣을 수 있겠지만 대표적인 게 뭐냐면 붕소야, 붕소. 그래서 붕소를 집어넣어서 P형 반도체를 만들었고, 그다음에 N형 반도체에는 여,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집어넣을 수 있는 불순물이 뭐냐면 인이야, 인. P, 인. 그래서 붕소와 인을 집어넣었을 때 이 붕소는 어, 어떻게 되냐면 전자를 하나 얻어서 전자를 하나 얻어서 P형 반도체 양공이 만들어지는 대신에 얘가 이제 무슨 이온이 되냐면 음이온이 된다라고 우리가 앞에서 한번 교과서에 나와 있는 대로 살펴봤었고, N형 반도체에서 불순물인 인 같은 경우에는 이 양이온 상태로 된다라고 우리가 배웠거든. 그러니까 얘네들도 같이 존재를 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가 같이. 그럼 질문, 질문을 해보자. 자, P형 반도체는 양공이 있지만, 양공이 있지만 불순물 붕소에 의해서 전기적으로 전체로 봤을 때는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P형 반도체는
중성.
플러스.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전기적으로 띄는 성질이. 우리가 P형 반도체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일단 양공이 제일 먼저 떠오르잖아. 양공은 플러스니 마이너스니?
플러스.
플러스. 어, 양공은 플러스지. 그러면 P형 반도체 자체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을까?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을까?
플러스.
어, 요거를 대답, 대답을 잘 했을 경우에는 지난 시간에 강의를 잘 들은 거야.
전자는 안 뛰어요.
자, 지난 시간에 강의에서 선생님이 뭐라고 설명했냐면 P형 반도체에서 양공이 강조된다고 해서 P형 반도체 자체가 플러스 전하를 띠는 건 아니다.
중성.
왜냐면 불순물과 양공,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 음이온 얘네들의 어떤 뭐 그 숫자가 거의 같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무슨 성질을 띈다? 중성이다라는 거.
중성.
중성.
중성이다라는 얘기를 했었을 거야. 그래서 얘네들 붙인다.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붙여. 붙이면 이제 아래 그림처럼 되는 거야. 지금 선생님은 내려갔는데 너네 화면에서는 아직 안 내려간 것 같아. 그치? 그림이 안 내려갔지? 음. 자, 이제 내려가고 있어. 이렇게 내려갔어. 자, 그러면 요 접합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유심히 볼 거야. 이 접합면이 매우 중요해. 접합면이. 자, 얘를 접합시켰어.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를 접합시켰더니 이 N형, P형 반도체에 있는 양공하고 P형 반도체에 있는 양공하고 N형 반도체에 있는 전자가 전자가 접합면 쪽으로 이동한다. 우리가 이거를 확산이라고 할 거야. 확산. 확산이 뭔지는 알지? 교실 앞쪽에다가 향수를 놓고 향수 뚜껑을 열어. 그럼 향수 입자들이 자연스럽게 교실 전체로 퍼지게 되잖아. 이러한 현상을 확산이라고 해. 그래서 이 반도체 내에서도 전자와 양공이 자연스럽게 접합면 쪽으로 이제 퍼지게 된다는 얘기야. 그런데 양공과 전자가 접합면으로 오게 되면 얘네 둘이 어떻게 되냐? 합쳐져. N형 반도체 쪽에, N형 반도체 쪽에 있는 전자하고 P형 반도체 쪽에 있는 양공이 합쳐진다. 그래서 얘네가 어떻게 된다? 소멸돼, 소멸. 없어지게 된다. 소멸. 그러면 전자와 양공이 존재하고 있었는데 얘네가 소멸됐어. 여기까지 이해가 되니? 이해가 될까? 어, 소멸됐어.
예.
그럼 소멸되고 났더니 이제 무엇만 존재하느냐? 소멸되고 났더니 음, 조금 색깔을 바꿔서 자, P형 반도체에 있는 요 붕소에 의한 불순물, 붕소에 의한 불순물, 즉 마이너스를 띠는 애들, 접합면 안쪽에서 이제 보면, 그 다음에 N형 반도체 쪽에 있는 불순물, 인에 의한 불순물, 플러스를 띠는. 지금 선생님이 초록 색깔, 녹색으로 동그라미 친 애들만 이제 남게 되는 거지. 전자와 양공은 왔지만 결합해서 소멸됐으니까.
이해가 되니? 그럼 접합면 내부에서는 뭐만 존재하냐? 불순물에 의한 플러스 마이너스 애들만 존재하게 되는 거야. 불순물에 의한 플러스 마이너스. 근데 얘네들은 결합하지 않아. 그래서 우리가 조금 어려운 용어를 쓸 건데 얘네들이 이제 뭘 만들게 되냐면 전위차라는 걸 만들게 돼요. 전위차. 전위차라고 거기다 적어두면 좋을 것 같아. 자, 근데 전위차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물리학 이에서 배우는 내용이기 때문에 전위차가 무엇인지는 여기서 자세하게 배우진 않을 거야. 자세하게 배우진 않을 거고 그냥 우리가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는 대로만 이해하면 될 것 같아. 전위차에 대한 내용은. 자, 여기서 전위차란 어떤 역할을, 전위차에 의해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냐면 전자와 양공이, 전자와 양공이 확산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확산을 하면은 접합면에서 어떻게 된다고 했어? 소멸된다고 했잖아. 근데 일부만 확산되는 게 아니라 지금 P형 반도체에 있는 이 양공 전체, N형 반도체 쪽에 있는 전자 전체, 얘네들이 전부 다 확산하려고 하는 거야, 접합면 쪽으로. 그러면 시간이 지나서 얘네가 접합면 쪽으로 다 오게 되면은 서로 다 결합하게 될 테니까 전부 다 어떻게 될까? 전부 다 결합하게 되면
네.
전부 다 사라지겠지. 전부 다 소멸이 될 거야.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 지금 어떤 일이 발생하냐? 지금 여기 P형 반도체 쪽에 있던 양공들이 P형 반도체 쪽에 있던 양공들이 접합면 쪽으로 더 이동하고 싶어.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가려고 해. 지금 약간 지금 선생님이 필기한 거랑 화면에서 조금 느려. 아직 안 나오고 있어, 화면에. 한 번에 뿅 하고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아직 안 나왔지?
네.
어. 답답하네. 나왔다. 한 번에 나오네. 자, 이렇게. 그러니까 양공이 접합면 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해. 근데 누가 방해하냐면 N형 반도체 접합면 안에 있는 요 플러스 성질을 띠는 애들, 즉 불순물, 인의 불순물, 얘네들이 오지 못하게 막는, 막는 거야. 왜냐면 플러스 플러스끼리는 서로 무슨 힘이 작용하니까. 밀어내는 전기력이 작용하니까.
헷갈려.
그러면 마찬가지겠지.
전기랑
P형 반도체, 불, 그러니까 접합면 P형 반도체 쪽에 있던 마이너스 애들이 N형 반도체 쪽에 있던 이러한 전자들이, 전자가 접합면으로 오고 싶지만, 이렇게 가고 싶지만 누가 막는 거야? 얘네들이 막는다라는 얘기야. 얘네들이. 지금은 아까보다 그림이 조금 더 빨리 표시가 되네. 어, 얘네들이 막는다. 그러니까 어, 이 접합면에는 양공과 전자가 소멸되고 불순물에 의한 전위차만 남은 상태에서 나머지 양공과 전자는 더 이상 접합면 쪽으로 오지 못하고 유지된다. 이게 지금 어, 다이오드의 구조야. 다이오드의 내부 구조. 여기까지 잘 이해를 해야 돼, 오늘. 자, 지금 이제 끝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자, 여기까지 잘 이해를 해야 된다. 그러면 선생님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
자, 지금 처음에 뭐라고 배웠냐면 두 반도체를, 반도체를 접합하면 접합면에서 전자와 양공이 확산된다라고 했지? 확산된다. 자, 두 번째. 넘어가야 돼, 화면이. 자, 두 번째. 확산된 전자와 양공은 서로 결합을 해. 결합하면서 어떻게 된다? 소멸된다. 소멸되지, 소멸되니까 누구만 남는 거야? 불순물 이온만 남는 거야. 접합면 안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띠는 불순물 이온만 남는다. 그럼 이제 마지막 설명이 되겠네. 자, 마지막. 마지막 화면 넘어가면 또 설명하겠습니다. 자, 불순물 이온에 의해서 전위차라는 게 생기고, 근데 전위차는 자세히 알 필요 없고, 전위차가 생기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 전위차에 의해서 양공과 전자가 더 이상 접합면 쪽으로 오지 못한다. 어, 여기를 우리가 이해를 하면 돼. 그래서 아까 우리가 처음에 그 다이오드의 특징 설명할 때 P형 반도체에서 N형 반도체 쪽으로만 전류가 흐른다라고 했지? 그치? 어, 그러니까 P형 반도체 쪽에 플러스극, N형 반도체 쪽에 마이너스극을 연결할 때만 전류가 흐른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이 왜 그때만 전류가 흐르느냐? 바로 누가 주, 중요한 역할을 할 거냐면 이 접합면의 두께가 중요한 역할을 할 거야. 접합면의 두께가. 그래서 접합면의 두께가 얇으면 전류가 잘 흐르게 될 거고, 접합면의 두께가 두꺼워지면 전류가 잘 안 흐르게 될 거야. 접합면의 두께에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가 유추할 수 있겠지? P형 반도체 쪽에 플러스극, N형 반도체 쪽에 마이너스극을 연결하면 접합면의 두께가 어떻게 될까? 얇아질 거란 얘기야. 왜냐면 전류가 잘 흐른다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반대로 P형 반도체 쪽에 마이너스극, N형 반도체 쪽에 플러스극을 연결했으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접합면의 두께가 두꺼워지겠지. 왜냐면 전류가 잘 흐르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제 진도는 여기까지 나갈 텐데, 어, 그, 오늘, 오늘 이제 뭐 우리가 저번에 한번 연, 연습, 너네는 연습을 안 했었지? 선생님하고. 그 한번 우리가 그 언제, 언제지? 방학 전인가? 방학 전에 한번 그 줌을 이용한 수업을 했을 때 너네는 수업을 안 했던 것 같아. 뭐 선생님이랑 이제 줌을 활용한 수업이 처음인 것 같은데? 전에 했었니? 방학 전에 했었나 한번? 기억이 안 나네. 어.
아니요.
처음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일방적인 수업으로 진행이 됐는데, 아무래도 줌을 이용한 쌍방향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음, 조금 모르겠어. 집중도가 떨어질 수 있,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서, 그리고 선생님이 진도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양을 준비하기가 사실 힘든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보면 통신상의 문제도 있고 이제 들락날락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가 있어서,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 다른 과목에서도 그런 뭐 모둠학습이라든지 아니면 발표 형태로 너네가 활동할 수 있는 형태로 수업을 진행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도 일단은 당분간은 우리가 좀 시험을 봐야 되니까 진도에 맞춰서 진행을 하다가 어, 앞으로 차츰차츰 이 줌을 이용한 쌍방향 수업이 오랫동안 지속이 된다면 어, 선생님도 너네가 이제 뭐 발표도 하고 수업에 조금 참여할 수 있게 그렇게 수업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다음 주 한 주 더 그 온라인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 선생님 지금 예상으로는 특별한 일이 없다면 다다음 주에는 너네가 등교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다다음 주에는 일주일 동안 일단 일, 이 학년이 동시에. 그래서 다음 주에 일주일 또 온라인 수업이 진행되는 동안 어, 두 시간은 온라인 클래스 똑같이 이제 금요일날 줌으로 수업을 할 거고, 다음 주에 어, 오늘 지금 배웠던 요 다이오드 뒷부분까지 전부 다 배울 거고 끝날 거야. 한 시간 안에 끝날 거고, 두 번째 온라인 클래스 시간에는 이제 전류에 의한 자기장, 다음 단원이 되겠지. 전류에 의한 자기장 배우고, 다음 줌 시간에는, 다음 줌 시간에는 지금 이번에 배운 반도체와 다이오드의 어떤 그 문제, 선생님이 문제를 미리 온라인 클래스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너네가 풀어보고, 그 다음에 요 실시간으로 선생님이 문제를 제공하면 문제 풀어보고 뭐 발표도 해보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뭐 일 교시 듣느라 어, 수고했고, 음, 우리가 사십 분에 수업이 끝나기 때문에 아직 삼 분 정도 남았지만 평소 너네 학교 있을 때처럼 평소처럼 어, 삼십칠 분이지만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떤 수업 듣느라 수고했고, 어, 다음 시간부터는 지금 선생님이 중간에 크게 터치는 안 했지만 되도록이면은 어, 얼굴이 나올 수 있도록, 선생님도 지금 화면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교실에 에어컨이 안 나와. 에어컨이 오늘 안 나와서 지금 땀을 엄청나게 흘리고 있어. 지금 선생님이 특별히 좀 여러 개 활용을 해보려고 어, 노트북 그 캠 말고 따로 웹캠을 구, 구입해가지고 조금 좋은 걸로 지금 사용하고 있어서 선생님 얼굴이 평소보다 선명하게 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땀이 흐르는 것까지 보이는지 모르겠네. 자, 그러면 지금 선생님은 방을 이제 폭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 교시 수업 잘 들었고 수고했어요. 이 교시 때 수업도 들을 수 있도록.
선생님.